네, 안녕하십니까. 베트남경제TV 오대리입니다. 어, 제가 사실은 이 일본의 수출 규제 편을 저번에 찍고 나서 이 편부터, 지금 찍는 이 편부터 올려달라고 얘기를 할 건데, 제가 한 편을 더 찍어놨어요. 이거 수출 규제 관련해서 찍어놨는데, 아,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, <laughs> 예, 저 확실히 저도 한국인이다 보니까, 이거 어떻게 하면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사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받아야 될 사과인데, 우리가 힘이 약하고 준비가 안 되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잖아요. 이게 두 번 다시는 반복되면 안 된다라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러한 사태를 막기 위해서 어떡할까 정말 고심을 진짜 많이 했어요. 개인적으로. 특히 또 제가 한 편을 촬영을 수출 규제 관련해서 해놨기 때문에 그걸 또 촬영을 하고 나니까 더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. 제가 이틀간 진짜 아무것도 <laughs> 못하고 계속 생각만 했거든요. 제가 내린 결론은 이 내부자거래법을 좀 개정을 해서 진짜 이 아베 총리도 좀 혼내주고 이 한국 경제를 한번 살려서 우리의 제이의 그 도약, 그리고 제가 미리 찍어놓은 편에는 적어놨는데 골드만삭스가 말했듯이 이천오십 년 대한민국이 세계경제 이 위에 이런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는데 제가 이바지를 하고 싶다. 그리고 그러한 꿈을 제가 이룬다면 정말 제가 부를 떠나서 어, 가치 있는 일을 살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지금 이 사태를 통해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될 거는 우리나라 생산에 지금 베트남 비중이, 베트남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. 특히 우리나라는 글로벌 스마트폰 업체가 두 개나 있지 않습니까? 엘지, 삼성. 지금 사실상 엘지, 삼성의 스마트폰이 이 상태로 가면 우리나라 국내에서 제조하는 건 영 퍼센트가 될 수도 있어요. 그 관련된 기사를 제가 밑에 넣어놨거든요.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, 저의 이제 바람은 제가 뭐 베트남을 뭐 누르자 이런 게 아닙니다. 저는 이제 베트남 경제 전문가로서 이 한베 관계의 이 지속적인 발전과 우호를 하고 싶다라는 거죠. 이렇게 자기가 사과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적반하장식으로 우리가 힘이 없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대안이 없다라고 해서 이렇게 치고 나오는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 이 경제 전, 베트남 경제 전문가를 꿈꾸는 입장으로서 정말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. 왜 제가 들어가기 이 사실 더 안타까운 건 제가 이 방송을 촬영하게 된 가장 큰 이유기도 한데요. 우리가 유튜브에 이 베트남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검색을.
한두 건 뭐 이 한국경제에서 찍어놓은 베트남 경제 관련된 게 몇 개 있긴 한데 거의 다 무슨 맛집 다니고 이발소 다니고 뭐, 뭐 끼케야 사실 취업, 본인이 경험했던 취업 얘기, 무슨 베트남 친구들 몇 명 나와가지고 뭐 어디 놀러 가고 이런 내용. 삼 대 교역국, 이 삼 대 교역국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베트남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어요. 저 역시도 더 알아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계속 공부해야 되지만 제가 원하는 건 우리 역시도 준비된 인재들을 확보를 해서 이 삼 대 교역국 단계, 이 한베 관계의 지속적인 발전과 우호를 제가 조금이나마 이 조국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면 어 저는 제가 굉장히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우리가 준비되지 않고 힘이 없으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. 우리가 아무리 야 그러면 안 돼, 너 나쁜 놈이야 이런 말 하더라도 아베는 중국한테는 화해를 했어요. 이 강제징용 배상에 대해서 중국은 이 일본, 일본이 중국에는 대응을 우리와 다르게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기사를 하나 뽑았는데 여기 보세요. 이 보복 게시를 했는데 이 네티즌들이 한국 분수도 모르고 초대국한테 까본다, 이런 뭐 같은 <laughs> 제가 욕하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. 이런 일을 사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우리가 힘이 없고 경제가 약하면 왜 우리나라 진짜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이 일본이랑 상대하는 게 아니라 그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다른 나라 가가지고 이런 외노자로 이런 노동자로 싼 임금, 한국인은 싼 임금이라 받아줄 수 있어 라는 말이 필리핀 사례처럼 왜 우리 안 생길 거라 생각을 해요. 저도 사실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 설마 설마 했는데 생기는 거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가 여기서 진짜 다시 배워야 되는 교훈은 그래서 준비를 해야 되고, 저 역시도 저의, 저의 방송이 인기가 없지 않습니까? 전 진짜 인기 없는 방송이에요. 제가 인기가 있으려면 베트남 맛집 찍고 뭐 베트남 제가 아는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 다니고 저 뭐 별로 그러고 싶지도 않고 인기 있고 싶지도 않고, 근데 정말 의식이 있고 이런 베트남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 분들, 특히 정말 가능하다면 저의 얘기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참고가 돼서 이게 대한민국 방향을 잡아가는데 조금이라도 기여, 조금이라도 기여를 할 수 있다면 베트남 전문가를 꿈꾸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영광이라 생각합니다. 구독, 좋아요 저는 안 눌러줘도 돼요. 댓글 안 달아줘도 돼요. 그래, 진심이에요. 아니, 그 구독 막 제가 요즘 듣기로 막 구독자 막 늘고 있다고 이 편집해주는 친구가 얘기해주더라고요. 저희가 보통 거의 일주일치를 찍어 놓거든요, 미리. 그러다 보니까 계속 업로드가 너무 쌓여 있어가지고. 근데 제가 이거는 좀 최대한 빨리 올려달라 할 거예요. 제가 수출 규제 관련해서도 딴 걸 찍어놨지만 이 우리가 돌파할 방법 중에 이 내부자 거래법을 통해서 우리가 한국 경제의 구조도 개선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꼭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들어가기, 일감 몰아주기.
한국의 위험 요소. 여기서 제발 소설 좀 그만 쓰자는, 어, 이 제가 기업들한테 하는 얘기입니다. 이거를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이 규제가 풀리면 가장 걱정되는 게 이 소설을 또 이게 뭐, 뭐 때문이다 갖다 붙이긴 좋잖아요. 이게 정말 애매해요. 그래서 제가 반대하는 일감 몰아주기가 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정을 제가 해놨습니다. 물론 저도 저의 주장을 할 권리는 있잖아요. 저의 방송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 한국의 위험 요소, 중소기업의 한계, 제가 그리고 경험으로 느꼈던 이 중소기업의 한계와 방향성 기대효과에 대해서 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